웃으면 장수한다. 아빠 뭐야? 많이 웃읍시다. 웃으면 복이 옵니다. 웃으면 행복합니다. 웃으면 건강해집니다. 낭독 호호야. 연을 날리겠다고 신나게 밖으로 뛰어나갔던 아들 녀석이 연이 잘 뜨지 않아 울상이 되어 돌아왔다. 애아버지가 왜 그래? 연이 날아오르지 않던? 아빠가 날려볼게. 연을 가지고 따라와. 아들을 데리고 공터로 나간 애아빠가 연을 날리자 하늘 높이 잘 뜬다. 재미있어하며 신나게 연을 날린다. 아빠, 아빠, 제가 연 날릴게요. 제게 주세요, 빨리요. 시끄럽다. 너를 데리고 오지 않았어야 했는데.